중급반은 평영 완주하는데 어려움은 없지만 빠른 속도를 어려워합니다. 첫째, 기도 자세의 부작용. 오 신이시여, 제발 평영 속도 빠르게 플리즈 외쳐도 안됩니다. 원인은 글라이딩 마지막 순간까지 기도하는 자세 때문인데요. 손바닥을 본드로 붙여놓으듯이 마지막까지 절해하면 아웃스윕이 부자연스럽습니다. 고수의 평영 글라이딩은 처음에는 기도합니다. 그러나 마지막 끝부분에서 팔을 벌리기 위해 손바닥은 살짝 아래로 향하며 기도는 이제 그만 아웃스윕을 준비하게 되지요. 손바닥을 붙이는 부분은 초반이며 끝물에는 반드시 놔줘라. 둘째, 글라이딩 위로 뻗지 마라. 손을 귀에 바짝 붙이는 유선형은 좋으나 글라이딩 할 때 팔이 위를 향하면요, 몸이 가라앉습니다. 팔을 쭉 앞으로 뻗을 때 위에서 아래로 떨어져야 웨이브의 장점을 얻거든요. 셋째, 깽깽이 평영킥 하지 마라. 평소 평영킥만 하면 잘 되지만 손발이 같이 하면 깽깽이가 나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 발로 차는 깽깽이는 속도 저하뿐만 아니라 평영 실격의 위험성이 있으니 기본기를 다집시다.